어제 책 몇 권 읽었다고?
두 권.
진짜?
어.
확실해?
어.
근데 이거 읽으려면 책 몇 권 읽는다고 했지?
<laughs>
문 닫고 와. 시끄러. 10권 읽어야 돼, 10권. 어저께 2번 읽었다고 그러니까 요것만 줄 거야.
어떻게.
되게 크지?
네.
합쳐줄게. 가르쳐줄게. 요걸 이렇게 벌려.
몰랐어.
벌리고, 요걸 이렇게 빼. 용 얼굴 나왔지?
이거 악당 거야, 누구 거야?
그 둘 다 이걸 변하는 거야. 변하는 거고, 그 다음에 다리. 샥.
난
앞다리도 이렇게. 여기도 빼고. 아무튼 잘하지?
꼬리는?
어?
꼬리.
꼬리도 있지? 이거 안 들어가. 꼬리. 꼬리 안 나와. 어이, 왜 이게 열리지?
저건 뭐야?
꼬리. 꼬리는 뒤에다 붙이는 거야. 와, 멋있게 변했지?
네.
어? 나머지 읽으려면 어떻게 된다고?
어?
나머지 읽으려면 책 몇 권 더 읽어야 된다고?
어. 어.
10권에서 2권 빼봐.
6권에서 2권 빼면 8권.
8권? <laughs> 그래, 해야 멋있어. 날개가 은서야, 날개가 여기까지 늘어나. 이만큼 늘어나. 얼굴도 멋지고. 그리고 이거는 태호 형 집에 갈 때까지 가져가면 안 돼.
네.
다시 블록으로 만들어봐. 어? 블록으로 만들어봐.
<laughs>
어?
응.
사랑해요.
아니에요.
얼만큼이야?
많이요.
얼만큼 많이야?
엄청 많이. 삼촌, 근데 바로 진다고 했잖아.
<laughs> 태호 형 안 되면 준다 그랬잖아. <laughs> 약속을.
<laughs> 못하겠어.
<laughs> 멋있어?
못하겠다.
인사하고요.
안녕히 계세요.
누구세요?
치킨.
어? <laughs> 누구세요?
VJ 연사.
알았어요.